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수시민 여러분, 여수시장 정기명입니다. 십이 삼 계엄 이후 육 개월 만에 치러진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우선 여수 시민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국민을 통합하는 모두의 대통령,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새시대의 대통령이 되어주시길 바라는 소망을 함께 전합니다. 돌이켜보면 계엄 이후 지난 육 개월은 우리 국민에게 정말 참담한 나날들이었습니다. 어려운 국내외 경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생업에 매진하지 못하고 티비 속 뉴스 화면을 주시하며 마음을 졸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를 향한 국민들의 열망이 하나로 모여서 마침내 나라를 바로 세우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새 정부의 출범은 여수 산단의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여수시가 경제 상황을 타개하는 데에도 청신호로 여겨집니다. 여수시는 새 정부와 발맞춰 더욱 긴밀히 협의하고 협조를 구해서 지역의 현안들을 빠르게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이공일육 여수세계 섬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씨오피 삼삼 유치도 해낼 것입니다. 무엇보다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에 따른 산단의 고부가 전환과 민생경제 회복을 이루겠습니다. 새롭게 변화할 대한민국처럼 여수시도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일으켜서 전남 제일의 도시 진짜 여수로 시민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여수시의 힘찬 항해에 위대한 여수 시민께서 항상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